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일본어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뉴스로 배우는 일본어 시간으로 일본 물가 상승에 대한 기사 내용으로 여러분과 같이 일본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을 살펴보면서 네, 일본어의 발음과 억양에 대한 이론적 내용들을 제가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은 物価が上がる. 네, 한번 끊어지죠. 물가가 오른다. 그죠? 物価が上がる. 専門家給料を上げることが大切. 네, 이런 내용의 기사가 되겠습니다. 네, 物価 츠가 있죠. 物価. 네, 여기서 츠는 우리말의 기역에 가깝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物価. 네, 한번 끊어지죠. 物価. 그죠? 物価が上がる. 네, 물가가 오른다. 専門家. 네. 専門家. 응이 두 번 있죠. 그죠? 専門家. 네, 앞에 응은 미음으로 발음이 되고 뒤에 응은 이응으로 발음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앞에 응은 뒤에 모의 영향을 받아서 미음, 뒤에 있는 응은 카의 영향을 받아서 응, 네, 이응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専門家, 네, 그죠? 専門家. 네, 이런 응 발음은 발음이 쉬운 쪽으로 흘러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물론 専으로 발음을 해도 돼요. 専門家. 그래서 조금 발음을 해보시면 부자연스럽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샘으로 했을 때, 미음으로 했을 때 가장 자연스럽거든요. 샘, 그 다음에 몬카, 그죠? 그리고 이 응에서 늘 응에서 물결이 일어나거든요. 억양의 물결. 그래서 샘, 몽, 카, 그죠? 専門家. 아시겠습니까? 専門家. 네, 専門家가 되겠습니다. 전문가 給料を上げることが大切. 네, 給料, 그죠? 給料, 그죠? 給料. 給料 같은 경우에 장음이 두 개가 있죠. 給料. 네. 이 장음에서도, 이 우 장음에서도 여러분들이 억양의 물결이 일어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발음하기가 조금 쉬워요.
파도를 생각하면 파도가 이렇게 칠 때 속도가 느려지잖아요. 속도가 느려지잖아요. 올라가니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큐, 려, 네, 이렇게 속도가 느려지면서 소리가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장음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큐, 려, 큐, 려, 네. 그 다음 오가 붙죠. 큐, 려, 오, 네, 이렇게 떨어집니다. 네, 조사에서는 늘 떨어진다. 억양이 큐, 려, 오, 네. 아게루. 아게루는 올리다. 아가루는 오르다. 올리는 뒤에 코토를 꾸미고 있죠. 코토. 네. 것. 코토가, 그죠? 코토가 타이세츠. 타이세츠. 네, 중요하다 이 말이죠. 타이세츠. 중요하다. 그죠? 코토가 타이세츠. 이런 내용의 이런 제목의 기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본문 내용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소무쇼와 마이츠키. 네, 소무쇼. 그죠? 장음이 또 있어요. 장음 발음을 일본어에서는 잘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가 있죠. 우가 한 개, 두 개 뒤에. 그죠? 소무쇼. 네, 소무쇼. 네, 소무쇼. 네, 이렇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에서 물결, 소, 무는 그냥 단음이니까 그냥 가고, 무, 쇼, 다시 올라가거든요. 쇼, 쇼, 소무쇼, 그죠? 소무쇼, 와죠. 소무쇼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소무쇼와, 네, 소무쇼와, 네. 빨리 하면 그런데, 뭐 일본 사람들이 빨리 읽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면은 그냥 잘 몰라요. 근데 이렇게 물결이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 머리에다가 생각하고 계시면 정확하게 일본어를 장음을 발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무쇼와, 네, 그죠? 천천히 읽어보시면 돼요. 처음에 이제 이렇게 학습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문장들은 문법, 초급, 중급을 다 어느 정도 이제 이론적으로 마스터 하신 분들이 이런 문장을 계속해서 연습하시면 좋아요. 네, 문법을 마스터했다 하더라도 발음이나 이런 부분들이 부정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장을 통해서 천천히 읽으면서 계속해서 발음이라든지 문장의 구조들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소무쇼와 마이츠키 마이입니다. 毎月. 그리고 이 毎 할 때 이 발음, 이 발음에서도 살짝 물결이 일어나요. 毎, 毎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毎月, 그죠? 毎月, 그죠? 네, 이런 것도 일단 염두에 두세요. 毎月, 그래서 総務省와 毎月, 그러니까 총무성이죠. 총무성은 매월 日本, 日本で. 이 응 같은 경우에도 응으로 발음이 될 때도 있고 이게 니은으로 발음이 될 때 있어요. 이응으로 발음이 될 때도 있고 니은. 뒤에 뭐가 오냐에 따라서 조사가. 그래서 여기서 で가 와서 응으로 됩니다. 네. 日本で보다는 日本, 日本, 아, 죄송합니다. 니은으로 발음되겠네요. 니은. 日本で, 日本で, 그죠? 日本で보다는 日本で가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편한 쪽으로 발음이 흘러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売っている, 그죠? 売っている. 売る죠. 기본형은, て형은, 그죠? 아시겠죠? 売っている. 팔고 있다죠. 팔고 있다인데 뒤에 수식하고 있습니다. 네. 売っているもの, 물건, ものや 물건이나 サービス. 네. 장음이 또 나왔어요. 그죠? 카타카나의 장음은 앞에 발음의 연속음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적으면 이게 사아, 비, 스가 되겠습니다. 근데 아가 약하게 나요. 그래서 사, 물론 또 올라가죠. サービス, サービス, 그죠? サービスの 내려가고 サービスの値段, 値段. 이 같은 경우에도 응이 두 개나 있잖아요. 그죠? 値段を, 値段, 물결, 値段を, 그죠? 발음은 자연스럽게 쉬운 발음으로 흘러간다. 그래서 値段, 値段, 네, 아, 죄송합니다. 이 응이었구나. 여기서 죄송합니다. 値段, 당 같은 경우는 이응 발음이 되죠. 値段, 왜냐하면 뒤에 오가 오거든요. 그래서 値段を, 値段を, 調べて, 조사하고 조사해서, 그죠? 物価の, 아, 物価가 どのくらい, 그죠? どのくらい. 쭉 읽으면 돼요. 그냥 이런 거는 どのくらい上がったり, 그죠? 끊어지고 上がったり 하거나 上がったり 뭐 하거나 下がったり, 下がったり, 내리거나 してる 하는가, してるか 하는지, 그죠? 하는지, 뭐 하는지, 여기서 か는 뭐 하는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発表しています. 発表しています. 츠 발음이 나오죠. 츠 발음도 마찬가지예요. 츠 발음도 시옷 발음이 날 수도 있고 이게 비읍 발음이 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표가 있어서 비읍 발음이 나요. 発表, 그죠? 発表, 그죠? 発表しています. 그죠? 발음이 뒤에 발음의 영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흘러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정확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음이 있죠. 그래서 発表, 그죠? 発表 되겠습니다. 発表 올라가죠. 発表しています. 그죠? 그래서 上がったり下がったりしてるか発表しています. 그죠? 이렇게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発表しています. 여러분들이 천천히 읽으시더라도 이런 내용들 어떤 발음이나 억양의 이런 이론적 내용들을 알고 읽는 거랑 그냥 읽는 거랑 많은 차이가 날 거예요. 모르고 읽으면 계속 틀리면서 그냥 읽어가는 거고, 알고 읽으면은 읽다 보면 자기가 아, 이 부분 좀 이상하다, 어색하다 하면서 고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론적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발음에서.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넘어갈게요. 今年 8月 8月の物価は, 그죠? 물가는 物価は, 그죠? 내려갑니다. は는 物価は去年去年去年 8月と 比べて 比べて 비교해서죠. 比べて 비교해서 2.8%, 2.8%, パセント, 그죠? パセント. 여기도 パセント 이렇게 죄송합니다. パセント, 그죠? パセント 장음이 되죠. パセント上がりました. 上がりました. 올랐습니다. 자, こんなに 이렇게 上がった. 上がったことは 오른 것은 여기서 上がった 올랐다 인데 뒤에 こと를 꾸미고 있으니까 수식형으로 의미가 변해요. 오른으로, 네, 과거의 수식형이죠. 오른. 네. <clears throat> 수식형에 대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문장을 이렇게 파악하려면 이런 것들이 수식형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거든요. 네, 수식형. 네, 수식형은 또 기회가 되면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30年, 그죠? 30 주, 그죠? 30, 그죠? 30年, 응 발음이죠. 계속 30年, 그죠? 30年前, 그죠? 그냥 가죠. 前からありませんでした. ありませんでした. ありませんでした. 없었습니다. 그죠? ありませんでした。特に, 특히 上がったのは, 그죠? 꾸미고 있죠. 오른 것은 여기서도 그 電気代, 그죠? 電気代, 그죠? 電気代 이렇게 물결이 두 번 쳐요. 電気代, 그죠? 電気代 또 電気代 또 ガス代, ガス代, ガス代 이렇게 읽어도 되고 ガス代 이 정도 읽어도 될 것 같아요. ガス代でガス代 이고 이런 내용입니다. ガス代で 이거는 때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명사에 이고 가스비이고 20% ぐらいあり, 20% ぐらい上がりました. 올랐습니다. 그죠? 뭐 로로 생각하셔도 되고 뭐 이고라고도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가스비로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가스비이고 20% 정도 上がりました. 20% ぐらい上がりました. 네. <clears throat> 그리고 料理, 料理 또 우 장음이 있어요. 料, 料理に. 네, 이런 발음들을 근데 쉬운 발음인데 틀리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料理 이렇게 길게 읽어 料理 길게 읽으면 안 되고 料理 이렇게 끊어서 읽어야 됩니다. 리를 料理に料理に 이런 식으로. 네, 단음이죠. 그래서 장음 단음이 있을 때는 올라갔다 바로 떨어진다. 料理に使う 사용하다인데 뒤에 油를 꾸미고 있죠. 油, 油, 그죠? 油は 油는 기름은 39% 39% 食パン, 食パン 식빵 食パンは15% 上がりました. 네. <clears throat> 그 다음 調査会社, 調査会社. 의외로 발음이 어려워요. 調査会社. 왜냐면 장음하고 단음들이 섞여 있거든요. 調査会社. 그죠? 調査会社. 네. 그래서 초에서 장음이 있어서 초, 사, 단음이죠. 초사.
かい, 이 발음이죠. 올라가죠. 또 물결치죠. 会社, 그죠? 調査会社. 네, 그래서 물결치고 떨어지고 물결치고 떨어지고 이런 발음들이 연속되기 때문에 약간 이 발음이 생각보다 어려운 발음이에요. 그죠? 調査会社, 그죠? 調査会社. によると 뭐뭐에 의하면, 뭐뭐에 의하면 食べ物, 네, 食べ物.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음을 할 때 이런 장음, 단음 이렇게 있는 발음들을 조금 조심을 해야 돼요. 그리고 특히 장음은 주의해서 여러분들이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食べ物や飲み物 이런 거는 쭉 읽으면 되고, 飲み物会社, 会社, 会社, 그죠? 会社, 그죠? 会社は10月もたくさんの品物 물건이죠. 品物の値段、値段、値段を, 그죠? 値段を, 네, 떨어지죠. 値段、値段を 이런 식으로 値段を上げる, 네, 올릴 予定です. 予定, 이 발음은 장음이죠. 그래서 予定 올라갑니다. 予定, テ에로, 予定, 그죠? 予定です. 予定です. 네, 이런 식으로 이 발음 장음일 때도 올라갑니다. 이런 かい 이런 발음들도 연속음들 같은 경우에도 かい 이렇게 올라가고 장음일 때도 이 장음일 때도 이렇게 올라가요. て 아시겠죠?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専門家は 그죠? 아까 전에 나왔죠? 専門家は30年前は30年前 30年 그죠? 前 이렇게 물결이 계속 죠. 30年前 30年前 그죠? 前는 그냥 떨어지고 30年前は物の 물건의 値段が上がっても 오르더라도 이런 내용이죠. 오르더라도 給料は給料は給料は 그죠? 給料はもっと上がっていました。給料はもっと上がっていました。 그죠? しかし今は 그죠? 給料があまり上がっていません. 네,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生活, 生活죠. 生活, 生活. 그죠? 올라갔다가 그냥 쭉 가요. 生活 이렇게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生活가 体타이 헨, 그죠? 大変, 그죠? 이 있고 응이 있으니까 두 번 물결 쳐요. 大変に, 니는 그냥 또 떨어져요. 大変になっているので, 그죠? 생활이 대단히 어려워지다 이 말이죠. 힘들어지다. 힘들어져 있는 것이어서 ので, ので하고 이렇게 접속을 할 때는 の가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식형으로 접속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ので가 명사랑 결합할 때는 예를 들어서 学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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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な가 들어가요. なので. 그죠? 수식형으로 되기 때문에 な가 들어간다. 네, 수식형이기 때문에. 네, 명사랑 명사랑 그냥 일본어에서는 붙는 경우가 극히 드물거든요. 문법적으로. 네, 그래서 な가 들어가든지 の가 들어가든지. 근데 이 の 같은 경우에는 명사이기 때문에 の를 넣기보다는 그냥 수식형 형태로 형용동사 수식형 있잖아요. な 형용사. 그 형태로 그냥 な가 들어가요. 명사일 경우에도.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론적으로. <clears throat> 会社などが給料を上げることが大切ですと言っています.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이에요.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막상 초급이나 문법을 다 익히고 난 다음에 이런 문장을 읽으려고 하더라도 그렇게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떤 발음과 억양의 그런 이론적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을 거예요. 예, 저도 계속 공부하면서 가르치면서 사람들한테 그리고 이제 제가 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이론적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본문 내용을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조금 내용 필기를 많이 하는 바람에 조금 보기 어려우실 텐데도 그래도 잘 봐주시길 바래요. 물가가 上がる, 물가가 오른다. 専門家, 전문가, 給料を上げることが大切. 네, 급료를 올리는 것이 중요하다. 総務省は 총무성은 毎月 매월 日本で 일본에서 売っている 팔고 있는 ものやサービスの 네, サービスの値段を調べて 조사해서 物価がどのぐらい上がったり下がったりしているか発表しています. 그죠? しているか発表しています. <clears throat> 제가 읽으면서 조금 저도 지금 의식해서 그런 부분들을 의식해서 일부러 제가 조금 천천히 읽고 있어요. 네, 잘 들어보세요. 今年8月の物価は去年8月と比べて2.8%上がりました. 네, 올해 8월의 물가는 작년 8월과 비교해서 2.8% 올랐습니다. 이것도 올라가요. こんなに上がったことは30年前からありませんでした. 그죠? 이렇게 오른 것은 30년 전부터 없었습니다. 特に上がったのは電気代とガス代で20%ぐらい上がりました. 그죠? 20%ぐらい上がりました. 네, 20% 올랐습니다. 料理に使う油は39%、食パンは15%上がりました. <clears throat> 올라갈게요. 調査会社によると, 네, 조사 회사에 의하면 食べ物や飲み物の会社は10月もたくさんの品物の値段を上げる予定です. 네, 올릴 예정입니다. 10월도 많은 물건의 가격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죠? 専門家は30年前は物の値段が上がっても給料はもっと、죄송합니다. もっと上がっていました. 네, 그죠? 전문가는 30년 전은 물건의 가격이, 물가죠, 그죠? 물건의 가격이 올랐어도 급료가 더 올라갔습니다. 이 말이에요. 올라 있었습니다. 그죠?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죠? しかし、今は給料があまり上がっていません. 지금은 급료가 오르고 있지 않습니다. 그다지 生活に大変になっているので, 네, 생활이 대단히 어려워져 있는 것이어서 会社などが 회사 등이 給料を上げることが大切と言っています. 그죠? 회사가 급료를 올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이에요.
네, 본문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이런 본문들을 계속해서 이제 반복해서 읽으시면서 그러면서 단어나 아니면 표현들을 정확하게 익혀가시는 연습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분발해서 일본어를 즐겁게 공부해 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매일매일 맨투맨 일본어 독학과 함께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